진짜 이런 기회가 흔치 않습니다. 십팔 년 만에 여러분들의 자산을 두 배로 늘릴 어, 기회가 오고 있는데요. 그 기회가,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위기는 곧 기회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제 부자들은 위기 때 많이 탄생을 하고요. 이 부자들이 탄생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위기를 공부했기 때문입니다. 공부하고 대비하고 준비했기 때문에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꾼 거죠. 그럼 이번에 다가올 위기가 우리한테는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자산을 두 배로 불릴 엄청난 기회가 될지 오늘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같이 공부해 보시죠. 십팔 년 만에 다시 온 기회, 어, 진짜 한 십팔 년 정도 만에 다시 온 것 같아요. 자산을 이제 두 배로 늘릴 기회가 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벌 기회들은 생각보다 뭐 자주 옵니다. 근데 자산을 이렇게 두 배로 늘릴 정도로 그런 기회는 자주 오지는 않죠. 어, 위기는 늘 기회였습니다. 누구한테? 준비된 사람한테만 기회였습니다. 준비가 안 된 사람한테는 진짜 위기가 위기였고요. 준비가 된 사람한테는 아, 이게 기회인데 왜 더 안 빠지지? 이런 순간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한번 준비해서 위기를 기회로 한번 바꿔볼 텐데요. 과거의 그런 위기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로나는, 어, 위기였지만 실은 주식을 매수할 기회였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죠. 그리고 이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서브프라임이죠. 그때도 실은 주식 매수 기회였습니다. 주식이 굉장히 폭락을 했었죠. 그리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도 실은 주식 매수 기회였습니다. 우리가 정리해고도 당하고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냈지만 그때 현금이 있었던 사람들, 주식을 살 여력이 있었던 사람들한테는 어, 굉장히 또 기회였죠. 주식시장은 이렇게 늘 기회를 줍니다. 어, 그 기회 때 돈 번 부자들이 탄생을 하고요. 이 사람들이 뭐 대단해서 뭐 엄청나게 똑똑해서 그런 건 아니고 그 부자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위기를 미리 공부한 사람들입니다. 위기를 대비하고 공부하고, 아, 나중에 회복됐을 때 내가 이만큼 벌 수 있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사람들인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런 위기 때 그런 생각을 하기 쉽나요? 당연히 어렵죠. 위기를 넘어가기도 힘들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런 위기가 다가올 줄 알았나요? 몰랐죠. 근데 지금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위기가 오고 있구나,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앞으로 다가올 위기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에 도입되는 금융투자세입니다. 어, 이 금융투자세가 정말 뜨거운 감자예요. <laughs> 논란이 굉장히 있습니다. 굉장한 논란을 가지고 있지만 이게 또 우리한테는 기회라는 거죠. 어, 금융투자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면요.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내용들이 있는데 우린 그냥 간단하게 투자자 입장에서, 뭐 주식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 알아볼게요.
주식으로 오천만 원 이상 벌면은 오천만 원까지는 세금을 부과 안 하지만 그 이상 벌면은 세금이 이십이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나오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주식 투자로 돈을 벌어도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냥 돈 번 거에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는 주식 투자에서 돈을 벌면은, 어, 금융투자세라 그래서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세금을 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근데 금융투자세 얘기를 꺼내면은 진도가 안 나갑니다. <laughs> 일단 뭐 여당 야당 뭐 이런 걸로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런 논란은 일단 우리가 좀 빼자고요. 논란은 제외하고 돈 벌 기회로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금투세, 금융투자세죠. 어, 금, 줄여서 금투세라고 하는데 금투세가 도입되면은 발생할 일들이 뭐가 있을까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개인들의 주식시장 이탈이 커집니다. 똑같은 세금이면은 미주한다. 미국 주식이죠. 미국 주식으로 갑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전에는 미국 주식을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뭐 미국 주식을 어떻게 사지부터 해서 미국 주식, 우리나라 주식을 해야지 미국 주식을 해? 이런 인식이 강했지만 지금은 미국 주식을 하기가 정말 쉬워졌죠. 그냥 핸드폰만 있으면 미국 주식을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에 접근하기가 쉬워졌고 무엇보다도 그 전까진 몰랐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미국 주식의 수익률이 훨씬 더 큰 거죠. 어, 우리나라 코스피를 한번 볼게요. 이천칠 년 어, 그때 이후로 주식시장이 이제 폭락을 했었죠. 그래서 이때가 기회였는데 어, 이천칠 년에 우리가 만약에 주식을 했다면은 지금으로 보면은 이 정도 선인데 현재 우리나라 주가가 여기에 와 있습니다. 정말 조금 올랐어요. 예전에 이천백 포인트에서 지금 이천육백 포인트, 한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거죠. 주식 투자를 십팔 년 했는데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인 거죠. 정말 낮은 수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주식 같은 경우를 볼까요? 뭐 일단 그래프부터가 굉장히 드라마틱하죠. 이천칠 년이 여기거든요. 근데 지금은 수준이 여기에 와 있습니다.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어, 이때가 대략 한 만 삼천 포인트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삼만 팔천 포인트가 넘었으니까 대략 세 배가 넘는 수익률을 거둔 겁니다. 삼십 퍼센트와 세 배, 엄청난 차이죠. 만약에 우리나라 증시에 투자를 했다면은, 어, 일억을 넣었다고 보면은 일억 삼천이 되어 있는 거고요. 미국 주식에 일억을 넣었다면은 삼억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거를 예전에는 몰랐어요, 잘 우리가. 근데 지금은 너무나 쉽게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그러면 바보가 아닌 이상 세금이 똑같다면은 어디에 투자를 할까요? 당연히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증시를 이탈해서 개미들이 미국 주식으로 옮겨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또 중요한 부분이, 어, 수익금의 원천 징수를 합니다. 그래서 시장의 자금 이십 퍼센트가 사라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수익을 오천만 원 이상 나게 되면은 그 전까지는 주식을 팔면 그 돈이 다 들어와요. 근데 그 이후부터는 주식을 팔면 이십 퍼센트를 떼고 입금이 됩니다. 어? 내가 일억을 팔았어요. 그러면 일억이 들어와야 되는데 돈이 팔천만 원밖에 안 들어오는 거죠. 뭐냐면 세금을 원천 징수했기 때문이죠. 이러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요? 자금이 줄어들게 되죠. 시중에 돈이 줄어들게 됩니다. 세금을 미리 떼가버리기 때문에 내가 일억을 다시 굴릴 수 있는 사람인데 팔천만 원밖에 굴리지 못하는 거죠. 자금이 줄어들게 되면은 당연히 유동성이 줄어들게 돼서 한마디로 거래가 줄어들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또 사모펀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모펀드가 사십구 인 이하로 이루어진 사적인 펀드 뭐 이런 건데 투자금이 십억 이상 뭐 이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모펀드가 지금 시장 규모가 백조 원에 달합니다. 엄청난 규모죠. 사모펀드가 대거 환매에 들어갑니다. 백조 원의 규모의 자금이 이탈이 되게 되는 거예요. 어, 사모펀드가 왜 팔아요? 뭐 이거 굳이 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세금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모펀드는 안 그래도 수수료, 내 펀드 운용 수수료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엄청 높아요. 펀드 수수료 자체가 높은데 금투세가 도입되게 되면은 수익금의 삼십팔 점 오 퍼센트에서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세금을 떼게 됩니다. <laughs> 이게 어, 굉장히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분리과세로 돼 있는데 사모펀드의 이제 배당 성격인 분배금을, 어, 모두 배당소득으로 이제 간주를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됩니다. 사모펀드에 자금을 출자한 개인들은 대부분 이제 금융소득으로 팔천팔백만 원 이상 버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되면서, 어, 사모펀드의 수익금을 거의 오십 퍼센트가량 세금으로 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가만히 보면은 세금 오십 퍼센트 내고 펀드 수수료 이십 퍼센트 내면 칠십 퍼센트의 세금이 나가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이제 개인들이 사모펀드를 할까요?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이 사모펀드에 돈을 넣을까요? 총 칠십 퍼센트의 수익금을 가져가는데 사모펀드 할 바보가 없죠. 그래서 어, 이렇게 사모펀드가 굉장히 줄어들 건데 그 사모펀드의 규모가 백조 원에 달합니다. 그 백조 원 중에서 뭐 얼마나 줄어들지는 모르죠. 하지만 상당수의 돈이 빠져나가게 될 거고 그게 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게 되겠죠. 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아까 같이 개인들이 이탈하고 시중에 자금이 줄어들고, 어, 부자들이 돈을 빼고 이런 상황이 나오면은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근데 급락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알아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과거의 사례를 보면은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과거에 이제 금융투자세를 도입한 국가들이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 어, 두 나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만하고 일본을 볼 텐데 최근에 실행한 대만 같은 경우에는요, 천구백팔십구 년에 도입 후에 폐지를 했습니다. 일단 이 도입 당시에 주가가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팔천 포인트에서 오천 포인트로 떨어졌습니다. 거래량은 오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 주가도 떨어지고 거래량도 줄어들고 굉장히 안 좋은 사건으로 이제 퍼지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하자고 했던 재무부 장관이 잘렸죠. 뭐 이런 사례가 있는데 비슷한 시기에 일본도 이제 도입을 합니다. 어, 일본의 사례를 보면요. 천구백팔십구 년에 도입을 했는데, 아, 물론 일본은 한 가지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일본은 이때부터 이제 잃어버린 삼십 년이 시작된 거예요. 물론 금투세 때문에 시작된 건 아닙니다. 부동산 때문에 시작됐지만 금투세가 이제 거기에 숟가락을 조금 얹은 거죠. 아무튼 이 당시에 주가를 보면은 육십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삼만 팔천 포인트에서 이만 포인트까지 떨어졌고요. 현재도 주가가 동일합니다. 지금, 어, 삼십오 년 전에 주가가 삼만 팔천 포인트였는데 지금도 삼만 팔천 포인트예요. 그래서 좀 잃어버린 삼십오 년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일본과 대만을 보니까 아, 도입하고 시행했을 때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졌구나 하고 이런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우리는 결과적으로 무엇을 알 수 있어요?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주가가 떨어지는구나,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제 대만처럼 사십 퍼센트, 뭐 아니면 일본처럼 육십 퍼센트, 이거는 아무도 몰라요. 퍼센트는 뭐 맞출 수가 없죠. 근데 저런 사례들을 보니까 거의 반토막 정도 났구나. 반토막이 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다시 반토막에서, 어, 원상복귀 하게 되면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두 배입니다. 두 배가 되어야지 원상복구가 되는 거예요. 백만 원짜리 주식이 오십만 원이 됐어요. 근데 오십만 원짜리가 백만 원이 되려면은 두 배가 올라야 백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였지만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은 수익률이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대만이나 일본 정도의 주가 하락이 오게 된다면은 우리가 저렴한 가격에 주식을 사두었다가, 어, 정상가로 회복을 하면은 약간 두 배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주가 하락은 좋은 주식을 싸게 살 기회입니다. 주가 하락됐는데 좋은 주식을 사야지 엉뚱한 주식을 사면 안 돼요. 여기서 말하는 좋은 주식은 그냥 우량주죠. 우량주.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우량한 주식들인데 가격이 빠지면은 메리트가 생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래서 금융투자세 도입 전에 현금을 두둑히 준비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융투자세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날 도입이 되거든요. 뭐 이것도 여야 들어가면 <laughs> 끝이 없으니까 아무튼 이제 지금은 야당이 커졌고 야당이 금융투자세를 하겠다 뭐 이렇게 했으니까 아마 시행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어, 현금을 조금 준비해 두면은 우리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어, 사람이든 뭐 국가든 이제 익숙해지기 마련이거든요. 처음에는 저 금융투자세가 도입한다 그래서 굉장히 위축되고 주가가 떨어지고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도 몇 달 지나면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뭐 당연히 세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다시 또 주가가 회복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게 뭐 몇 달이 될지 몇 년이 될지는 모르지만 다시 원래 자리로 찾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기회를 좀 잘 활용하면 좋고요. 코로나랑 비슷하죠. 뭐 코로나가 빵 터졌는데 어, 회사의 가치는 변하지 않았지만 주가는 폭락했잖아요. 그럴 때가 기회였듯이 이렇게 금융투자세라는 한 가지 그런 제도가 도입됨에 따라서 발생하는 부작용으로 인해서 우리가 또 이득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제 금융투자세가 맞냐 틀리냐 이거 <laughs> 따지면은 뭐 끝이 없으니까 그걸 따지지 않았던 부분에 있어서는 어, 여러분들의 양해를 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설문조사를 했거든요. 제 채널에서 금융투자세 도입을 어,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아니면 잘 모르시나요? 뭐 이렇게 투자를 했었는데 거의 진짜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분들이 어, 금융투자세를 반대한다 이렇게 의견을 내주셨거든요. 그런 부분을 보면은 이게 시장에 좋은 영향은 아니구나 하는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공부를 좀 해봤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하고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어, 같이 또 계속 공부해서 돈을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같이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